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사입니다. 오늘은 프랑크 메로베우스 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메로베우스는 서게르만계 프랑크족의 일파인 살리 프랑크족의 리더이자 서로마 제국의 봉신으로 라인강 전선 북부 일대를 이민족으로부터 지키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보조병을 보내는 대가로 로마 정부로부터 상당량의 보조금을 받았습니다. 451년 6월 플라비우스 아에티우스가 이끄는 서로마군과 서고트군 프랑크족 연합군이 이탈리아 훈족, 동고트족, 부르군드족, 게피드족 동맹군을 상대로 카탈라움 전투에서 격렬하게 전쟁을 하였습니다. 이때 서고트 왕 데오도리크 1세가 혈전을 치르던 중 죽었습니다. 아들 토리스문트가 부왕을 대신해 서고트족을 이끌어 승리로 이끈 사실을 확인되나 프랑크족을 이끈 지도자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요르다네스에 따르면 전투 전날 밤에 프랑크족과 게피드족이 충돌하여 15,000명의 사상자를 냈으며 그 전투 본고지로 돌아갔던 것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메로베우스가 프랑크인들을 이끌어 카탈라움 전투에서 참전했으며 전투가 끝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사망하고 길데리크 1세가 뒤를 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불확실한 사실입니다. 요즘에는 아예 메로비우스가 실존 인물인가에 대해 회의적인 시선도 있습니다. 길데리크 1세는 갈리아 방면 로마군 사령관 아에기디우스와 동맹을 맺고 458년에는 아에기디우스가 마요리누스 황제의 지령에 따라 갈리아 북부를 장악하는 데 협조하여 리옹에서 부르군드족을 몰아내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461년 마요리우스가 플라비우스 리키메르에게 피살되었습니다. 아에기디우스가 리키메르에 대항하게 독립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였습니다. 투르의 그레고리우스는 463년 길데리크가 올랑에서 전투를 벌였습니다.
아에기디우스와 서고토 왕국이 오를리앙 인근에서 격전을 벌여 서고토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서고토 왕은 죽었고 이로 볼 때 길데리크 1세는 463년 아에기디우스가 서고토 왕국의 군주 토리스문트를 상대로 오를리앙에서 맞붙었을 때 아에기디우스 편에 가담하여 승리에 기여했다고 합니다. 464년경 아에기디우스가 사망한 뒤 그의 아들인 시아그리우스가 갈리아의 잔존의 서로마군을 통솔하였습니다. 길데리크 1세는 시아그리우스에게도 적극적으로 협조해 갈리아 북부를 방어하는 임무를 착실하게 수행하였습니다. 469년 양주 백작 파울루스가 도시를 지배하던 색슨족 지도자 오도바크리우스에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길데리크 1세는 파울루스를 도와 색슨족을 양주에서 몰아냈고 파울루스가 전투에서 사망하자 왕주를 그대로 장악하였습니다. 이후 루아르강 하류의 섬들을 장악하고 수비를 자신의 친척이자 캉브레 프랑크족의 왕이었던 라그나카르의 형제 미그나모르에게 맡겼습니다. 476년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고 동게르만 스키리족의 수장 오도아케르가 이탈리아 왕을 자처하였습니다. 시아그리우스는 오도아케르에게 복종하기를 거부하였고 자신은 여전히 서로마 제국의 갈리아 방면 사령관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동로마 제국에 사신을 보내 자신을 서로마 황제로 인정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제노 황제가 거부하였습니다. 표류를 끊었습니다. 반면 길데리크 1세는 제노의 충성을 맹세하고 원정대를 파견해 오도아케르가 장악한 이탈리아 북부를 공격하였습니다. 481년 길데리크 1세가 죽고 아들 클로비스 1세가 등극을 물어 그가 통솔한 설리 프랑크족은 현 네덜란드 영토의 그들의 사촌 부족인 라인 프랑크족은 라인강 유역에 정착하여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남서쪽인 파리와 수아송 부근에서 서로마 제국의 점점 세력이 시아그리우스의 지도하에 수아송 왕국을 수립하였습니다. 제노와 리옹을 끼고 있던 알프스 산맥 부근에서 동게르만계 부르군트 왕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남서와 스페인 북부 가론강 유역에는 동게르만계 서고트 왕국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북동쪽으로 게르만족의 분파들인 서게르만계 알레마니족, 색슨족, 프리시족과 훗날 이탈리아 반도의 왕국을 건설하게 된 랑고바르드족이 정착하지 못한 채 유랑하고 있었습니다. 클로비스 1세는 갈리아의 주권을 확보할 아쉬움을 품고 이를 이루기 위해 원정을 하였습니다. 우선 갈리아 북부 지방에 따라 원정을 단행해 군소 부족들을 복종시켰습니다. 뒤이어 486년 소아성 전투에서 시아그리우스를 물리치고 소아성 왕국을 병합하였습니다. 이리하여 송강에서 로아르 강까지 영역이 그의 손아귀에 들어왔습니다. 이후 친척들이 이끄는 프랑크족을 통합하기 위해 모략을 하였습니다. 살리 프랑크족의 또 다른 세력을 이끌고 있던 친척인 시기베르 부자를 살해 죽였습니다. 경쟁 상대였던 가라리크의 아들을 보물로 매수해 가라리크를 살해하게 한 후 그를 아버지를 살해한 그를 아들을 정벌한다는 명분으로 책살한 후 가라리크의 시민들을 복속시켰습니다. 또한 강변에 거주하는 프랑크족을 이끌고 있었던 라그나카르의 전사들을 금팔찌로 매수해 라그나카르를 제거하였습니다. 이 금팔찌는 사실 청동을 도금한 가짜였습니다. 비판자들이 이에 대한 항의하자 주군을 배신한 자는 금팔찌를 받을 자격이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온갖 방법을 동원해 차후 경쟁자가 될지 모르는 친척들을 전부 죽였습니다. 490년 즈음 프랑크족의 통합을 달성해 서유럽에서 강자로 올라선 클로비스 1세는 이탈리아 반도의 강자였던 동게르만계 동고트 왕국의 레오도리쿠스 대왕과 자신의 여동생을 결혼시켜 우호 관계를 맺었습니다. 동로마 제국과도 유대 관계를 하였습니다. 이렇듯 입지를 다지던 클로비스 1세가 결정적인 행보를 내디뎠으나 바로 가톨릭을 국교로 삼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5세기, 6세기 게르만계 왕국들의 대부분 기독교로 개종하였습니다. 아타나시우스파가 아닌 아리우스가 4세기 정립한 종파인 아리우스파를 믿었습니다. 프랑크족 역시 가톨릭이 아닌 아리우스파 또는 게르만 이교를 신봉하였습니다.
클로비스 1세 본인은 게르만 이교를 믿었으며 그의 누이 몇 명은 아리우스파를 믿었습니다. 그러던 1493년 클로비스 1세는 부르군드 왕국의 공주였던 클로틸데와 결혼하였습니다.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던 클로틸데는 남편에게 가톨릭으로 개종하라고 끊임없이 권했습니다. 트로이 그레고리우스에 따르면 클로비스 1세는 처음엔 왕비의 간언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496년 알레마니족과의 톨비약 전투에서 막대한 희생자가 생겼습니다. 전세가 갈수록 불리해지자 클로비스 1세는 하늘을 향해 눈을 치켜뜨고 만약 당신이 나에게 이 적들에 대한 승리를 허락한다면 나는 당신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겠다고 소리쳤습니다. 그 후 알레마니족을 격파하는 데 성공한 그는 비로소 가톨릭으로 개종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 490년 로마 교황 펠릭스 3세로부터 세례와 왕관을 받았습니다. 508년 클로비스 1세는 랭스에서 부하 3,000명 및 일가족과 함께 가톨릭 세례를 공식적으로 받은 로마 교회 소속의 주교들로부터 아우구스투스 로마 황제의 칭호를 받았습니다. 이라이 프랑크 왕국이 공식적으로 출범하였습니다. 다만 형식적으로는 동로마 제국에 복종하면서 동로마 제국으로부터 집정관과 로마 특별시민의 지위를 얻었습니다. 클로비스 1세와 클로틸데 부부는 가톨릭 개종을 기념하여 성당의 왼쪽 기슭에 거룩한 사도들의 바실리카를 건설하였습니다. 클로비스 1세는 클로틸데 왕비로부터 클로도미르, 길데베르 1세, 클로타르 1세를 낳았습니다. 클로틸데 이전에 결혼했던 성면 위상의 연인으로부터 데오데리크 1세를 낳았습니다. 511년 클로비스 1세가 파리에서 죽은 후 네 아들은 왕국의 영토를 사교로 반환하였습니다. 수아송을 클로타르 1세에게, 파리는 길데베르 1세에게, 랭스는 데오데리코 1세에게 주었습니다. 오를레앙은 클로도미르에게 맡겨졌습니다. 515년 댄족이 데오데리코 1세의 영역에 쳐들어와서 주민들을 포로로 잡고 배에 태워 본국으로 돌아가라고 하였습니다. 이때 댄족의 왕 헤이겔라크는 마지막으로 승선하려 했다가 데오데리크 1세가 급한 강력한 기병대의 급습을 받았습니다. 댄족은 크게 패배 뿔뿔이 흩어졌고 헤이겔리크는 전사하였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가려던 노획물들은 전부 회수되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헤이겔라크의 뼈는 라인강 어귀의 섬에서 목격되었다고 한다. 523년 길데베르크 1세 클로타르 1세는 부모를 처참하게 죽인 곤데바우드의 아들이자 부르쿤드 왕의 지기스문트에게 복수하려는 모후 클로틸트의 부추김에 따라 부르쿤드 왕국을 공격하였습니다. 지기문트는 일찍이 딸 수아베르크데르와 데오데리크 1세의 결혼을 주선해 그의 지원을 받기로 원했지만 데오데리크 1세는 별다른 지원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지기스문트는 프랑스군에게 패배한 뒤 사로잡힌 후 왕에서 물러나 오를레앙으로 끌려갔다고 합니다. 프랑크군이 작전을 완수하고 돌아간 뒤 패주 지기스문트의 형제인 고도마르 3세가 동고트의 데오도리크 대왕의 지원에 힘입어 부르군트 왕국으로 탈환한 뒤 클로도미르가 남겨뒀던 프랑크군 수비대를 학살하였습니다. 이에 분노한 클로도미르는 523년 5월 지기스문트와 그의 왕비의 아들을 살해한 뒤 이들을 우물에 던지게 하였습니다. 그 후 데오도리크 1세를 설득하여 부르쿤드 왕국에 대한 2차 원정에 함께 착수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523년 6월 배처럼 제선돼서 거짓으로 우태하는 부르쿤드를 추격했다가 매에 목에 걸려 죽었습니다. 그의 수금은 베어진 뒤 창끝에 꽂혔습니다. 전사한 클로도미르의 세 아들들은 어머니 곤데우크에 의해 양육되다가 곤데우크가 클로타르 1세와 결혼하면서 클로타르 1세의 수중에 들어갔습니다. 클로타르 1세와 길데베르 1세가 죽은 클로도미르의 영주를 양보를 하라고 하였습니다. 클로틸테는 이에 맞서 클로도미르가 남긴 세 아들의 권리를 보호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클로타르 1세와 길데베르 1세는 모후의 반대를 부딪히고 클로도미르의 영주를 양보했으며 클로도미르의 세 아들 중 데오데발트와 군타르가 클로타르 1세에게 살해당하였습니다.
클로도알드만이 목숨을 건졌는데 나중에 수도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들들의 만행에 실망한 클로딜테는 살해된 두 선장의 시신을 들것에 실어 생페르 교회에 안장한 뒤 속세와 인연을 끊고 수녀로 들어갔습니다. 한편 데오데리크 1세는 클로타르 1세와 길데베르크 1세에게 자기 목을 달라고 요구해 트루아션 오셰 리모제를 접수하였습니다. 531년 서고트 왕국의 왕 아말라리크에게 시집가던 클로비스 1세의 딸 클로틸데가 길데베르 1세에게 남편이 자신을 학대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이에 분노한 길데베르 1세는 여동생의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겠다는 명분을 내세워 서고트 왕국으로 쳐들어가 나르본 전투에서 서고트군을 물리쳤습니다. 패배한 아말라리크는 카탈 은하의 바르셀로나로 도망갔으나 그곳에서 피살당하였습니다. 길데베르 1세는 나르본에서 보물을 대거 거둬들인 뒤 여동생과 함께 돌아왔지만 클로딜테는 도중에 알 수 없는 이유로 죽었습니다. 아버지 클로비스 1세가 묻힌 생드니 수도원에 안장되었습니다. 532년 길데베르크 1세와 클로타르 1세는 클로타르 1세의 데오데리코 1세의 아들 테오테베르 1세가 연합하여 부르군드 왕국으로 쳐들어갔습니다. 그들은 오탱에서 부르군드 왕 고도마르 3세를 포위한 뒤 맹공을 퍼부은 끝에 534년 오탱을 함락시키고 고도마르 3세를 잡아 죽였습니다. 이래 부르군드 왕국이 멸망하였으므로 데오데리크 1세가 중병에 걸려 죽었습니다. 소식이 클로타르 1세와 길데베르 1세는 즉시 군대를 일으켜 데오데리코 1세가 다스렸던 영역을 접수하라고 하였습니다. 데오데베르 1세는 서둘러 랭스로 귀환한 뒤 전리품을 랭스 일대에 추출되는 사냥꾼에게 공평하게 분배해 그들의 충성을 받아냈습니다. 이후 두 숙부에게 뇌물을 건네며 자신을 인정해달라고 청하였습니다. 길데베르 1세와 클로타르 1세는 상황이 여의치 않게 되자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536년 클로타르 1세와 길데베르 1세는 프로방스를 함께 공격한 뒤 이곳의 소유권을 놓고 분쟁을 벌였습니다. 길데베르 1세는 조카인 테오데베르 1세와 손을 잡고 클로타르 1세를 협공하기로 하였습니다. 둘의 그레고리스에 따르면 트루의 수면에 있었던 길데베르 1세와 클로타르 1세의 모후 클로틸테가 하느님에게 아들끼리 전쟁을 벌이는 것을 막아달라며 호소하였습니다. 그러자 길데베르 1세와 테오데베르 1세가 합심한 장소에 번개와 천둥이 내리치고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반면 클로타르 1세의 진영에서는 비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에 공포를 느낀 두 사람은 바닥에 엎드린 채 형제를 해치려 한 죄를 해결 테니 용서해달라고 했습니다. 이윽고 날씨가 개자 클로타르 1세에 화해한 뒤 즉시 철수하였습니다. 테오데베르 1세는 유스티니아누스 1세가 감행한 서로마 고토 수복전쟁으로 인해 동고트 왕국과 동로마 제국의 격전을 치르는 걸 지켜보면서 동게르만계 게피드족 및 서게르만계 랑고바르드족과 협력을 맺어 동로마 제국이 장차 프랑크 왕국까지 공격할 가능성에 대비하였습니다. 그러다가 539년 여름 동고트 왕 비티게스로부터 라벤나에서 포위된 우리를 도와준다면 이탈리아 북부 전체를 주겠다는 제안을 받아들여 대군을 일으킨 후 알프스 산맥을 넘어 포강에 도달한 뒤 강의 양안에 진영을 세웠습니다. 동고트군은 그들을 환영했지만 프랑크인들은 두려운 태도를 바꿔 이들을 물리치고 여러 도시를 공격하였습니다. 동로마 군대도 프랑크군에게 싸움을 걸었다가 패배하고 토스카나로 후퇴하였습니다. 동로마 역사가 프로코피우스는 테오데베르 1세가 갈리아에서 채굴된 황금을 불러내서 금화를 주조했는데 관습에 따라 로마 황제의 형상을 쓰지 않고 자신의 형상을 새긴 최초의 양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프랑크 전쟁의 전염병이 창궐하면서 수많은 이가 죽어나가자 어쩔 수 없이 테오데베르 1세는 철수하였습니다. 이후 프랑크 사절이 비티게스를 접견하여 동맹을 제안하였으나 침략을 계획하던 비티게스는 이를 불신하여 거부하였습니다. 541년 데오데베르 1세는 알레마니족 장군 부틸리우스를 이탈리아로 파견하여 리구니아 일부 지역과 알프스 산맥 지역 및 대부분의 베네티 지역을 공략하고 곡물을 부과하도록 하였습니다. 한편 541년 또는 542년 클로타르 1세와 길데베르 1세는 공동으로 피레네 산맥을 넘어 서고트 왕국의 도시 사라고사를 포위하였습니다. 비록 함락에는 실패했지만 그들은 이베리아 반도 북부 지역을 약탈해 막대한 전리품을 챙기고 돌아왔습니다. 547년 말 또는 548년 초 데오데베르 1세가 죽었습니다. 아들인 데오데발트가 부왕의 영지를 물려받았습니다. 그 직후 동고트 왕국의 토텔라와 동로마 제국의 황제 유스티아누스 1세의 사절단이 맹세에 찾아와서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하였습니다. 데오데바르트는 고심 끝에 어느 정도 공개적으로 돕지 않는 채 관망하는 태도로 취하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데오데베르 1세가 중용했던 알레마니 족장 레우타리스와 부틸리우스 황제가 이탈리아 출정을 강력히 주장하였습니다. 결국 허락하고 말았습니다. 아가티우스에 따르면 알레마니족이 추측이 된 7만 5천 명의 게르만 대군이 553년 초야 알프스 산맥을 넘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접한 동로마 제국의 환관 출신 장군 나르세스는 시칠리아 섬에 주둔해 있었던 아르타바네스의 군대를 소환하여 아펜니노 산맥 고갯길에 주둔시켰습니다. 한편 침공군은 이탈리아 북부의 동로마 제국의 거점이던 파르마를 함락시켰습니다. 그곳의 동로마군은 동게르만계 헤룰리족 용병이 대다수였다고 합니다. 지휘관이었던 발카리스는 패배 직후 파벤티아로 후퇴하였습니다. 그리고 겁을 먹은 아르타바네스도 역시 파벤티아로 철수하였습니다. 이후 나르세스의 독촉을 받아 다시 파르마로 북상하였으며 피사오름의 훈족 연병대와 게르만 부대의 퇴로 차단을 맡았습니다. 7만 명이나 되는 대군의 기세를 회전으로 막기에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느낀 나르세스는 이탈리아 중남부 일대의 도시들의 수비들을 분산 배치시키고 자신은 나머지 군대를 모아 이듬해 봄까지 로마시에 주둔하였습니다. 554년 프랑크군은 이탈리아 중부를 약탈하고 삼니움까지 남하했습니다. 레오타리스와 부틸리누스는 병력을 둘로 나눠서 양 갈래로 진군해 이탈리아 남부를 공격하였습니다. 레오타리스는 아폴리아와 부틸리누스는 갈리브리아와 캄파니아로 진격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다가 레오타리스가 방향을 돌려 본국으로 귀환하려고 했습니다. 아르타바네스의 동로마군이 비사람 인근에서 기습 공격에 선봉대를 괴멸시켜버렸습니다. 이후 레오타리스의 패잔병들은 알프스 산맥을 넘는 여정에서 전염병의 습격을 받았고 레오타리스 본인을 포함한 많은 이들이 죽었습니다. 한편 부틸리누스의 군대는 동고트와 합세하여 칼리브리아 일대를 함락했는데 전염병에 걸려 3만 명의 군대가 2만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554년 연여름 캄파니아로 회군하여 마차를 둥글게 모아 수경제를 세웠고 볼투르누스 강의 다리를 지키기 위해 큰 탑을 지었습니다. 이후 18,000명의 동로마군이 현지에 도착해 탑에 불을 질러 주도권을 장악하였습니다. 이어진 해전에서 프랑크군은 완패하였고 부틸리누스는 죽었습니다. 프랑크군이 이탈리아에서 살해당하고 있을 무렵 테오데발트는 허리가 아파서 펴지 못하는 등 중병에 시달리다가 555년 11월 죽었습니다. 테오데발트의 왕비이자 랑고바르드 족장의 딸이었던 우테트라다는 자식을 낳지 못하였습니다. 클로타르 1세는 테오데발트가 죽자 즉시 영주를 접수하고 과부가 된 후르트라다와 결혼하였습니다. 그러나 주교들이 이 일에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후테르다와 이혼하고 바이에른 공격 가리발디 1세기 부대 트라다를 시집보냈습니다. 그 동로마군은 556년 프랑크군을 이탈리아 북부에서 완전히 몰아내고 테오데베르 1세가 정복이던 땅에 대한 로마 제국의 권력을 회복하였습니다. 이 무렵 파리와 오를레앙에서 군림하던 길데베르 1세와 클로타르 1세 사이의 관계가 나빠졌습니다. 이와 동시에 클로타르 1세의 아들인 크람도 포항제 반감을 품고 길데베르 1세의 손을 잡으려고 하였습니다. 클로타르 1세는 아들을 달래고자 하여 오베르로 보내고 그에게 왕금 버금가는 칭호와 권한을 줬다고 합니다. 이상 프랑크 왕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시 부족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